사실 동양 고전이라고 하면은 따분하고 지루할 것 같아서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몇 달 전에 저희 채널에 동양 고전 전문가 제갈거님을 모시고 거의 3, 4시간 동안 인터뷰하면서 그 동양 고전에 대해서 배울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부터 고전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고 책을 조금씩 읽으면서 느꼈던 건, 아, 이 고전이라는 게 참 힙하고 멋지고 쿨하고 2000년 전의 가르침이지만 지금 이 시대에도 그 본질을 관통할 수 있는 엄청난 통찰력이 있는 가르침이구나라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현대사회에서도 얼마든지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 논어의 가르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논어는 공자와 그의 제자들의 어록을 엮은 경전인데요. 삼성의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늘 곁에 두면서 마음속에 다짐하는 책으로 논어를 꼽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논어를 현대인들이 읽기 편하고 이해하기 쉽게 다시 엮어낸 초역 논어에 대한 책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책에는 공자의 논어에 나오는 가르침 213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8가지의 가르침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거기에 저의 개인적인 견해를 곁들여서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는 잘 배운 사람이란 구절입니다. 공자에게 당신의 제자들 중에서 누가 잘 배웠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안회라는 자가 있습니다. 그는 잘 배웠습니다. 그는 누군가에게서 부당한 취급을 받으면 그것을 당사자를 향해서 확실히 말하고 약한 자에게 무턱대고 화풀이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허물을 범하면 반드시 고치고 두 번 다시 하지 않았습니다. 전 논어 중에서 이 부분이 참 재미있으면서 흥미로웠는데요. 이 동양고전의 학자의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본다면 왠지 모두 점잖고 유약하고 좀 언성을 높이지 않고 누군가와 문제가 생겼을 때 그냥 피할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여기에서는 누군가에게 부당한 취급을 받으면 이것을 당사자를 향해서 확실하게 이야기하라고 강조하잖아요. 이렇게 부당한 취급을 받았을 때 참고 가만히 있으면 호구가 된다는 사실은 이미 2000년 전에도 마찬가지였다는 사실에, 아, 사람이 사는 거는 시대를 초월해서 다 똑같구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참 재밌었는데요. 이 사마천의 사기에 공자를 향해서 묘사한 글이 있는데, 키가 구척 장신에 덩치도 엄청 크고 힘이 장사였대요. 공자는 윗사람에 대한 예의가 없거나 혹은 공공장소에서 사람들을 불쾌하게 하는 인간들에게는 민정사정 없이 정신을 쏙 뺄 정도로 예절을 주입시킬 정도로 무시무시한 인물이었다고 해요. 또 그리고 전혀 다른 시대에 전혀 다른 인물인 예수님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 실제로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목수 출신이었고 예수님은 실제로 소나 말에 끼우는 멍에를 잘 만들었다고 전해지는데, 이 멍에가 엄청 크고 무거운 것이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상당한 덩치에 힘이 장사가 아니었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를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전하던 예수님께서도 실제로 엄청나게 분노해서 무력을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당시 예루살렘의 성스러운 성전에서 장사하면서 시끄럽게 구는 상인들을 보고 분노해서 이 채찍으로 상인들을 두들겨 패고 모두 쓸어버리셨다는 기록이 실제로 있습니다. 이렇게 공자와 예수님 같은 분들도 부당한 것을 보았거나 옳지 않은 광경을 목격했을 때 절대 참지 않으셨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자, 이런 성인들도 참지 않고 문제 제기하는데 하물며 여러분들은 말할 것도 없죠. 자, 만약 여러분들이 착한 사람 컴플렉스에 빠져서 누가 부당하게 대해도 제대로 항의하지 못하고 문제 삼지도 못하고 화도 내지 못한다면 이것은 잘 배운 사람의 태도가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처럼 채찍을 휘두르면서 무력으로 상대하라는 뜻이 아니라 반드시 부당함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고 거기에 대해서 당당하게 자기의 의견을 표현해라, 참지 마라, 그러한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하게 하면 안 된다. 어떤 제자가 공자에게 물었어요. 일생 동안 행해야만 하는 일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공자가 답하길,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명령이니까 혹은 어쩔 도리가 없기 때문에 라는 핑계를 대면서 남에게 시켜서는 안 된다. 내가 하고 싶지 않은 바를 남에게 베풀지 않는 것, 이것이 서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서는 용서할 서인데요. 남의 처지를 잘 헤아려 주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모든 분들이 이 두 번째 가르침만 기억해도 아마 모든 인간관계의 갈등이 80% 이상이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 사람들이 정말 어리석은 게 나도 당하기 싫어하는 일을 남에게 멋대로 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운전할 때 누가 나한테 빵빵거리면 나도 기분 나쁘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빵빵거리고, 또 제가 최근에 동덕여대 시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젠더 갈등에 대한 심각성을 이야기했는데, 근데 사실 간단하거든요. 남자는 여자 입장이 되었을 때 받기 싫은 말과 행동들을 여자에게 안 하면 되는 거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여자는 남자 입장이 되었을 때 받기 싫은 말과 행동들을 남자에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남자와 여자의 생물학적인 차이를 서로 존중해주고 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주고, 이 남자가 잘할 수 있는 일과 여자가 잘할 수 있는 일이 조화롭게 이루는 게 정상적인 사회인데, 근데 인터넷에 보면은 뭐 한남들은 모두 걸러라, 뭐 한녀들은 전부 똑같다는 이 극단적인 논리로 서로 싸우고 있으니까 이게 되겠냐고요. 또 미국에 있는 흑인들이 백인들에게 인종차별 받기 싫다면 다른 유색인종인 동양인들에게도 인종차별하면 안 되는 건데, 근데 현실은 흑인들도 만만치 않게 동양인들을 무시하고 차별하는 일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기독교인들에 대한 무분별한 혐오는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기독교인분들을 위한 영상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일부 기독교분들이 제가 천주교라는 이유로 악플 달더라고요. 감성대디 쟤는 천주교 같은 마리아를 믿는 이상한 숭배 종교를 왜 믿냐, 이해가 안 간다. 사실 천주교는 성모 마리아를 믿는 종교가 아닌데도 이 성당에 마리아상이 있다는 이유로 우상 숭배니 이상한 종교니 하면서 공격하는데, 근데 이거는 상대방에 대한 종교에 대한 존중이 없는 거죠. 아무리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다 하더라도 생각의 다름을 인정을 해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건데, 본인들 또한 본인들의 종교가 무시당하는 걸 원치 않으면서 나랑 다른 종교는 서슴없이 무시하는 거. 자, 이것 또한 서의 가르침에 어긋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원치 않는 대접을 상대방에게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갈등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선비란 어떤 사람인가? 어떤 제자가 공자에게 묻기를 어떤 사람을 도의 뜻을 둔 선비라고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공자가 답하길, 상냥한 태도를 갖추었다면 선비라고 할 수 있다. 선비가 벗을 대할 때는 지조 있고 끈기 있게 곰곰이 생각하고 형제를 대할 때는 상냥하고 부드러울 것이다. 제가 이 가르침을 중요하다고 택한 이유는 제가 어떤 사람을 판단할 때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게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저는 어떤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다면 그 사람이 가장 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려고 노력하는데, 그것이 바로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제 생각에는 나보다 아랫사람을 대할 때, 그리고 친구를 대할 때, 또 그리고 가족을 대하는 태도가 진짜 그 사람의 모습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나이가 40대가 되다 보니까 어린 시절부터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을 하나하나 마음속으로 정리하기 시작했는데 가장 큰 기준이 바로 친구를 대하는 말투거든요. 어렸을 때야 철도 없고 아직 미성숙한 존재니까 비속어를 쓰고 욕을 해도 친구라는 이유만으로 큰 문제를 삼지 않았는데, 근데 이게 나이를 먹으면서 결혼도 하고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그러니까 계속 10대 시절에 사용하던 쌍스러운 말을 하는 애들하고는 좀 거리를 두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 소개팅을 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던 분이 있었는데, 근데 한순간에 아, 이 사람은 정말 아니구나라는 걸 느꼈던 게 뭐냐면, 우연히 그 사람이 어머니랑 통화하는 걸 제가 들은 거죠. 그분은 제가 멀리서 듣고 있는지도 모르고 어머니랑 통화를 하고 있는데, 아, 이런 짜증나, 뭔데 뭐 그런 쌍욕을 하면서 어머니랑 통화하는 걸 봤는데, 와, 정말 모든 감정이 그냥 뚝 떨어지는 그런 경험을 했는데, 이건 좀 다른 이야기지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진지하게 만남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그분의 가족들도 같이 한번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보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가족 모임에서 그 사람의 가족들에게 어떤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지, 또 그 가족들은 그 사람에게 어떤 단어를 쓰고 어떤 식으로 이야기하는지 한번 유심히 보세요. 같이 술을 좀 마셔봐야 빨리 알 수 있겠죠. 그 가족 간의 대화가 서로에 대한 존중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 결혼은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결혼 후에 여러분들 또한 100% 그런 대접을 받을 거예요. 자, 네 번째는 현자를 볼 때. 이 현자가 어질 현자인데 제가 이 현자 쓰고 있거든요. 현자를 보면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현명하지 못한 이를 보면 나에게도 저런 모습이 있다라고 반성해라. 정말 짧지만 굵직한 메시지가 있는 가르침이라고 느낌이 드는데요. 왜냐면 제가 실제로 옛날부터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사실 살면서 진짜 저 사람은 현자구나 라면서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느낌은 정말 손에 꼽지만, 근데 반면에 현명하지 못한, 속된 말로 좀 어딘가 이상한 분들은 정말 많잖아요. 그 말은 곧 무엇이냐? 나 또한 그러한 무리 중에 한 인간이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전 살면서 누구를 만날 때 그 누군가의 모습에서 불쾌함을 느꼈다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아, 나는 진짜 저러지는 말아야지 라면서 스스로 다짐하면서 살았어요. 그냥 본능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모임에서 막 자기 혼자에 취해서 자기 자랑만 하면서 자기 이야기만 계속 떠드는 분들을 보면서, 아, 난 진짜 어디 가서 저렇게 행동하면 안 되겠다. 또 나보다 직급이 높다는 이유로, 선배라는 이유로, 나이가 훨씬 많다는 이유로 그 사람을 하대하고 무시하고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인간들을 보면서, 와, 난 진짜 저 인간처럼은 되지 말아야겠다라면서 다짐하다 보니까 지금은 현자는 아니지만 언젠가는 진짜 현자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어요. 자, 다섯 번째, 자신을 알라. 타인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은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내가 나 자신을 알려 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문제이다. 소크라테스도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공자도 이런 이야기 했다면, 자신을 정확히 안다는 것이 동서고금 막론하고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 유튜브 채널이 고민상담 컨텐츠다 보니까 댓글이나 인스타 DM이나 메일로 정말 많은 고민글들을 보내주시는데요. 근데 사실 그 모든 고민들의 90% 이상은 딱 이런 느낌을 들게 하더라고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대디님, 지금 저는 공무원인데 너무 적성이 맞지 않아서 일을 그만두고 하고 싶었던 음악을 하고 싶은데 지금 제 나이가 곧 30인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근데 그 사람이 진짜 원하는 인생이 내가 뭔지 모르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나는 그 사람이 아닌데 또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가 이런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러이러한 단점이 있는데 이 사람하고 계속 만나야 할까요? 아니, 그 여자분이 진짜 원하는 남자 스타일을 제가 모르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본인이 판단해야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 상사가 너무 나를 괴롭혀서 힘들게 합니다. 계속 참고 다녀야 할까요? 아니면은 들이받고 때려치는 게 나을까요? 아니, 어떤 선택이 본인에게 좋을지 본인이 판단해야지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자, 이렇게 자기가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생겨먹은 존재고 어떻게 해야 행복하고 어떤 게 가장 나다운 인생인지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저렇게 본인이 판단하고 행동하고 거기에 따른 책임도 본인이 져야 하는 일마저도 그 사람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는 제3자인 저에게 그런 고민글을 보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어떤 고민이 생기든 어떤 게 가장 나다운 선택인지 그 선택에 따라서 어떻게 책임을 질지만 고민하면 아마도 모든 분들의 상당수의 고민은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느낌이 듭니다. 자, 여섯 번째, 착한 사람이라 평가받는 이는 너무 착해서 누구에게도 싫은 말을 못하는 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인데요. 모두에게 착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는 사람은 덕을 파괴하는 자이다. 모두에게 착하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은 그가 본심을 간파하지 않도록 자신을 잘 포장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 단지 나쁜 놈들로부터 미움을 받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는 진정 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다. 저는 이 착하다라는 말의 기준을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요. 착하다 이 말 들었을 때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뭐 친절하다, 배려심이 좋다, 공감을 잘해준다, 남을 잘 도와준다 등등 그런 인격적인 훌륭함을 떠올리기 쉬운데 사실 지금 말한 것들은 착한 게 아니라 좋은 인격을 가지고 있다, 품격이 있다, 그런 의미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 착하다라는 건 한마디로 말하면 좀 세게 말하자면 함부로 막대해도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는 사람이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전 우리 아이들에게 아이고 착하다 이런 이야기 잘 안 해요. 지금 첫째가 4학년인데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그러니까 누가 너에게 부당한 짓을 하거나 부당한 것을 시킨다면 그게 설령 아빠라고 해도 반드시 뭐라고 해라. 전 이렇게 가르쳐요. 단 예의는 갖춰서 말할 것. 제 아들이 함부로 대해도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인간이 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좋아요. 자기가 생각했을 때 본인의 기준에서 이게 잘못된 거라면 그 사람하고 멱살 잡고 언성 높이면서 막 싸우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최소 본인의 생각은 정확하게 전달하는 존재가 되려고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런 말을 하면은 나를 싫어하지 않을까요? 나를 멀리하면 어떡하죠? 그런 생각에 자신을 굽히는 게 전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착한 사람이 되지 말자. 얼마든지 조금은 불편한 존재가 돼도 좋다. 자, 일곱 번째, 상대방에게 생각이 이르도록. 아무리 많은 말을 해도 그 말에 담긴 생각이 상대방에게 전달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 가르침도 너무너무 좋은 말인 게 최근에 김민성 작가님과 인터뷰하면서 배운 건데요. 이렇게 태양같이 엄청난 에너지를 뿜는 존재도 그 빛이 땅에 닿지 않으면은 태양으로서 아무런 의미가 없듯이, 마찬가지로 내가 상대방에게 아무리 어떤 이야기를 해도 상대방이 이것을 이해를 못했든 아니면 이해는 했지만 좀 거부감이 생겨서 안 받아들였든 이건 나의 문제다. 뭐 예를 들어서 한 커플이 있는데 남자가 조금만 화가 나면 손부터 올라가고 어떤 물건을 집어던지는 폭력적인 성향이 있어서 여자는 그 남자와의 이별을 통보하고 더 이상 만나려고 하지 않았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여기에서 남자가 충격을 받고 정말 진심으로 이 여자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반성을 하고 스스로 다시는 그런 폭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겠다라고 아무리 다짐을 하고 또 그런 다짐을 여자분에게 어필해도 근데 그 여자가 그 남자의 진심이 느껴지지 않아서 계속 만나주지 않는다면 이건 누구의 문제일까요? 잘못을 반성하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라면서 여자분을 붙잡는 남자일까요? 아니면 그런 남자에게 진심을 느끼지 못하고 계속 기회를 주지 않는 여자일까요? 이 논어에 의하면 남자가 문제라는 거죠. 뭐 이유 어쨌든 간에 그 남자가 진심이든 아니든 간에 그런 반성의 모습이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아서 여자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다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백날 난 변했다, 기회 달라 그런 말 하지 말고요. 정말 진심이 닿을 수 있도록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노력하자. 이렇게 노력했음에도 그 사람의 마음이 안 변한다고 해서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말자. 그 원인 제공은 본인이 한 거니까. 마지막 여덟 번째는 이건 인간관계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가르침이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몸가짐을 바르게 한다. 나의 몸가짐이 바르면 누구에게 어떤 명령을 하지 않아도 매사가 잘 풀린다. 나의 몸가짐이 바르지 않으면 반드시 필요한 명령이라도 다른 이들이 따르지 않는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한번 잘 떠올려 보세요. 살면서 분명히 학교에서든 뭐 직장에서든 어떤 모임에서든 뭐 나이를 떠나서 직급을 떠나서 아니면 뭐 키가 크든 작든 그런 외적인 요인 말고 아, 이 사람은 왠지 함부로 대하지 못하겠고 뭔가 모르는 아우라가 있다, 카리스마가 있다, 그러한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각자의 기억에 따라서 다 제각각인 이유가 있겠지만 근데 아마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을 거예요. 그건 바로 방금 논어의 가르침이었던 몸가짐이 바른 사람, 뭐 그런 분이었을 거예요. 이 몸가짐이 바르다는 건 일단 외형적으로 덩치가 크든 왜소하든 못생겼든 잘생겼든 이런 걸 다 떠나서 깔끔하다는 인상을 줬을 거예요. 옷차림과 스타일이 청결하고 정돈된 느낌을 주는 사람, 지저분하거나 냄새가 난다든가 손톱에 때가 있거나 몸가짐이 바른 거랑은 좀 거리가 있겠죠. 또 그리고 말도 비속어를 쓰지 않고 항상 누군가에게 정중하고 신중한 느낌을 주는 말투에 기본적인 매너가 갖춰져 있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그 사람이 어리고 직급이 낮고 어쩌고 해도요, 일단 최소한 함부로 대하지는 못하게 돼요. 또 그리고 이런 분이 나보다 손 위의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 사람의 말에 더 힘이 느껴지고 따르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또 아까 맨 처음 이야기했던 잘 배운 사람이라는 부분과 마찬가지로 어떤 부당함이 느껴질 때마다 최소 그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줄 아는 강단이 있다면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왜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까요? 왜 다들 나한테 함부로 대할까요? 그러한 의문을 품기 전에 일단 나의 몸가짐부터 어떤 몸가짐인지 항상 체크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비록 머리를 빡빡 밀고 수염을 길러서 비호감이라는 분들도 있겠지만 하지만 최소 깔끔하게 보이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누구를 만나든 간에 최대한 예의를 갖추려고 하고 있고요. 근데 하지만 반면에 예의가 없고 경우가 없는 분들에게는 더 세게 나가는 그런 면도 있고요. 따라서 어디를 가든 존중받고 싶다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나의 몸가짐부터 바로 하자. 그러면 최소 무시는 당하지 않는다. 자, 지금까지 공자의 213가지의 가르침을 현대적인 의미로 해석한 논어의 8가지 내용을 바탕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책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고요. 읽기가 편하고 이렇게 한 번 보고 마는 그런 책이 아니라 인생 살면서 뭔가 잘 안 풀리거나 특히 인간관계적인 부분에서 막힘이 있거나 혹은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그때그때 훔쳐보면서 적용시킬 수 있는 마치 인생의 컨닝 페이퍼 같은 책이라는 느낌이 들면서 읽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는 극히 일부의 이야기고요. 213에서 8을 빼면 205니까 나머지 205가지의 가르침들을 여러분들도 읽어보고 그 의미도 곱씹어 보시면서 가장 위대한 사상가 중에 한 명인 공자의 가르침을 이번 기회에 굉장히 쉽게 재밌게 한번 익혀보신다면 아마 이 책을 읽기 전과 후의 나의 모습은 굉장히 바뀌어 있을 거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